뭐 얘기라도 해야지.
또 어디다 줬지? 제 옷이 올라가잖아, 여기도. 이게, 이거 배관이 있으니까 여기서 새더라도 이쪽으로 올라와 버린다고. 여기는 당연히 올라오고 배관을 잘랐어. 하나를 드러내고 여기를 하나 희생을 시키자. 마무리. 그지? 이 집까지 빠지나? 이십 퍼센트. 안 빠진데 이건? 어때?
옆구리 새네, 옆구리.
여기 타, 터졌어요.
네?
옆구리 새.
T죠?
그 여기
예.
T.
T에서 여기 여기 새네, 여기 여기.
예. 요거 T가 이게 막아버렸다가 또 정확하게
음.
예.
찾았거든 이게.
어.
음.
근데 압이 안 떨어져 버려. 그래서 지금 뜨거운 물로 지금 또 이제 하거든요. 뜨거운 물 들어가면 또 이제 또 펴져요.
음. 우리 엄마 물 잘 내렸네.